아, 시크릿 줄 수 있지. 자, 제발 나 원하는 거 있어. 난 이거. 이 해피니스. 나는 약간 요즘 코랄이 좋아서. 뭔가? 여기 그 카드가 나 안 보고 뽑아볼게요. 기대돼. 것 같기도 하고. 아니야? 언니. 이거? 이 포장지는 아, 이거 다 있네. 까본다. 없다? 아, 뭐지?
와! 시크릿. 어머머머, 시크릿이다.
언니.
오, 오, 어머,
아, 시크릿 줄 수 있지.
오, 와, 축하합니다.
진짜?
아니야? 네, 넣어서. 오, 대박. 와, 와. 와, 시크릿 대박.
나 줘도 되는 거야? 어, 진짜?